우리는 인생에서 모든 것이 우리를 대적한다고 느낄 때도 있어요. 그런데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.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? 이제 번역을 내가 조금 다르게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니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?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옳다고 생각을 해요. 미국의 제십팔 대 대통령을 지낸 율리시스 그랜트 대통령이 자기 사업 파트너로부터 평생 모은 돈을 다 상일당했, 사기당했대요. 근데 그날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. 오늘 아침 나는 엄청난 돈을 가졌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내게 단돈 일 달러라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말했대요. 그렇게 몇 달 후에 그랜트는 불치의 암 진단까지 받았답니다. 가족을 부양하는 문제가 걱정됐던 이분은 작가 마크 트웨인이 제안한 자신의 회고록 출판을 수락했어요. 그리고 마침내 죽기 일주일 전에 완성을 했다고 합니다. 성경은 험난한 역경에 직면했던 또 다른 인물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. 야곱이죠. 야곱은 자기 아들 요셉이 악한 짐승에게 물려서 찢겨 죽었을 것이라고 그렇게 믿었었어요. 창세기 삼십칠 장에 보면 그렇죠. 그런데 그 후에 자기 아들 시므온이 외국의 포로로 잡히게 되자 막내 아들 베냐민마저 빼앗길 그런 위험성에서 두려워했습니다. 그래서 야곱이 너무 낙심, 낙심이 돼서 이런 고백을 했어요. 모든 일이 다 나를 괴롭게만 하는구나. 이렇게 울부짖었어요.
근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. 야곱은 자기 아들 요셉이 분명히 살아있고 하나님이 자기 가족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몰랐지만 그 배후에서 일하고 계셨다는 사실을 거의 알아차리지 못했던 거죠. 그들의 얘기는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없을지라도 그때에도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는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랜트 대통령의 회고록은 큰 성공을 거두어서 그분의 가족들이 그 혜택을 누렸답니다. 비록 그랜트가 살아서 그 성공을 보지 못했지만 그의 아내는 경험을 했습니다. 우리의 시각은 제한적입니다. 하지만은 하나님의 시각은 영원합니다. 무한합니다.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시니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. 사도 바울의 이 부르짖음, 이 신앙 고백 참 너무 마음에 들죠? 오늘 우리 모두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길 바랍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이 어려움에서 선한 결과를 이끌어내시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? 혹시 여러분은 어떤 부분에서 지금 또 하나님을 신뢰해야 할까요? 아름다우신 주님, 저의 문제가 아닌 주님을 계속 바라볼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. 주님은 항상 저희에게 신실하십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. 아멘.